오늘 본문은 구하라 한 다음에 너에게 주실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찾으면 찾을 것이라 했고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이 그동안 간절히 구한 것들이 다 이루어졌습니까? 정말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안 되는 기도가 있지 않습니까? 기도를 평소에 안 해보신 분들은 이 말이 와닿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늘 기도 많이 하신 분들은 이 질문에 참 대답할 때 어떻게 대답할지 아마 고민이 될 겁니다. 우리가 기도를 안 해서 응답받지 못하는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기도를 해도 응답받지 못한 기도도 많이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게 기도를 오래 하신 분들은 이 말에 굉장히 공감합니다. 근데 성경에서는 어떻게 말합니까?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줄 거다. 아주 단호하게 얘기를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굉장히 중요한 말씀 한두 가지만 좀 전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구하는 것은 다 주시는 것인가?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하라 그러면 내게 주실 것이라 그랬는데 그러면 구하면 정말로 다 주시는가? 이게 다라는 말, 다 주시는가? 대답은 분명히 아닙니다. 다 주지 않습니다. 이게 성경적이에요. 우리가 철야기도를 하고 뭐 금식기도를 하고 정말 온갖 뭐 내가 다 모든 걸 다 동원한다고 할지라도 구하는 것을 다 주진 않아요. 본문에 보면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그랬죠. 이 본문 말씀을 약간 바꿔서 질문해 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아들이 뱀을 달라고 하면 뱀을 주겠느냐? 이게 질문을 약간 바꾼 거예요. 뱀을 달라고 하면 뱀을 주겠는가? 자, 여러분, 자식이 있는데 정말 자식이 너무나 간절하게 텔레비에서 동물왕국 보다가 뱀이 너무 이렇게 호기심이 가가지고 계속 엄마 아빠를 붙잡고 뱀 사주세요, 뱀 사주세요. 그렇게 한다고 했을 때 그 아이의 그 요구를 들어줄 부모가 있을까요? 뭐 그냥 아파트 20층에서 막 베란다 매달려가지고 배만 사주면 뛰어내리겠다 막 그렇게 하면 뭐 마지못해가지고 사준다고 알았다라 또 그렇게 말하는 상황이 생길지는 모르겠지만은 들어주는 척 할지 모르지만 그래도 할 수 있으면은 그런 요구는 들어주지 않으려고 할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오늘 구하라 주실 것이다 하는 이 말을 우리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하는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구하면 준다고 그랬는데 이걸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하고 기도에 적용을 해야 되는가 하는 점이에요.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은 무엇을 구하느냐, 바로 그 문제예요. 무엇을 구하느냐. 즉 구하는 것에 대한 분별이 있어야 한다. 분별. 구하는 것에 대한 분별. 여러분, 그것을 아셔야 됩니다. 지금 자신이 간절하게 구하고 있지만 그것에 대한 분별이 없기 때문에 열심히 구해놓고도 우리가 응답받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 거예요. 무엇을 구하느냐, 이게 중요해요. 우리가 다 대부분 저를 포함해서 많은 모든 사람들이 다 부자로 잘 살기를 원하고, 또 우리 교인들도 하나님 제발 좀 돈벼락 좀 받게 해주세요. 그럼 마음을 다 가지고 있죠. 돈 좀 잘 벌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도 합니다. 그런데 그 부의 풍성함 때문에, 많은 돈 때문에 자녀들끼리 갈등하고 법적으로 분쟁하고, 그래서 형제간의 의가 상해서 일생 동안 서로 보지 않는 그런 가정들이 생각외로 많습니다. 다시 말해서 잘 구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에도 보시면요, 탕자의 비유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 그 탕자의 비유 보면 그 둘째 아들이 아버지한테 내게 그 유산을 달라 그래요. 부모가 죽으면 장자 몇 프로, 그 다음 자식 몇 프로 이렇게 나눠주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살아계신데 나에게 유산을 달라고 둘째 아들이 그렇게 요구하는 거예요. 이 당시 유대 사회에서 살아있는 부모한테 자식이 자기 유산 달라고 하면은 그거는 거의 돌에 맞아 죽을 정도의 그런 상황인데, 그 아들이 그냥 아버지 멀쩡히 살아있는데 유산을 먼저 달라고 하는 거예요. 자, 당연히 이 부탁은 들어주면 안 되는 것이고 그런 상황인데 그 아버지가 자식이 달라고 하니까 유산을 줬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돈을 받아가지고 이 둘째 아들이 잘 살았으면 다행인데 어떻게 됐습니까? 성경 보니까 그 많은 돈을 다 흐랑방탕하게 쓰고 다 그냥 낭비를 해버린 거예요. 뭐 도박을 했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다 쓰고 없어지고, 그래서 나중에 빈털터리 되니까 저기 어느 농부집에 가서 돼지치는 그런 일을 하다가 나중에 먹을 것이 없어서 돼지가 먹는 그 음식, 그 쥐엄열매라고 하는 그 돼지가 먹는 음식을 그냥 먹으려고 하는 그런 바닥까지 떨어진 인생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둘째 아들의 요구를 하도 달라고 하니까 들어주긴 했지만 그 둘째 아들 그 기도로 쳤을 때 응답을 받았을 때 결과가 어땠습니까? 완전히 안 좋았죠. 차라리 유산을 받지 않았으면 될 뻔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요, 이 분별력이에요. 분별력. 우리는 신앙이 깊어질수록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이 분별력이에요. 선과 악, 옳고 그름, 본질과 비본질을 분별할 줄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올바른 것을 구하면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하면 그러면 주신다고 하는 이 말 속에는 바로 이 무엇을 구하느냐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먼저 선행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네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뭡니까? 떡을 달라고 그랬죠. 자식이 떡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주냐? 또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냐? 그렇게 했죠. 떡을 달라고 했고 생선을 달라고 하는 이 말이 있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떡을 달라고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떡을 달라고 해야 떡을 받지. 이게서 뒤집어가지고 떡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주며라 말했죠. 이걸 반대로 바꿔서 돌을 달라고 하면 달라고 하는데 떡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돌을 달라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떡을 달라고 해야지. 생선을 달라고 해야지 뱀을 달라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바로 그 얘기입니다. 이것이 바로 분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많은 교회들이 이 분별에서 이게 반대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떡을 달라고 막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볼 때는 얘가 지금 떡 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돌을 달라고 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생선을 막 자기는 사람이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볼 때는 얘는 지금 자기는 입으로는 생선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볼 때는 얘가 지금 뱀 달라고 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 차이가 존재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많은 교인들이 이 차이를 자기가 스스로 그걸 모르고 있어요. 자기는 지금 막 돌 달라고 기도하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돌 달라고. 나는 생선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다고 지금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모든 걸 아시는 분이니까 하나님 현재, 미래 모든 걸 다 아시잖아요. 그리고 내가 그 기도로 응답받았을 때 그 이후에 벌어질 일까지 하나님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하나님 볼 때는 얘가 지금 돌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고 뱀을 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돌을 주면 되겠습니까? 생선을, 뱀을 주면 되겠습니까? 요즘은 우리가 집에서 밥 먹을 때 돌 씹는 경우는 극히 없습니다. 쌀을 이제 보면 돌이 들어가 있지 않잖아요. 그냥 괜찮습니다. 근데 제가 어릴 때 80년, 7, 80년대만 해도 밖에서 우리가 쌀을 사오잖아요. 그러면 그 안에 돌이 들어있어요. 작은 돌들이. 그래서 저희 엄마가 이제 밥할 때 보면 이 채 같은 데다가 이렇게 착착 물을 씻어 칩니다. 그러면 쌀은 약간 크니까 남아있고 돌은 작으니까 채 사이 구멍으로 다 빠져요. 근데 그렇게 해도 남아있는 돌들이 있습니다. 밥 먹다 보면 부지직해요. 돌을 씹었다는 거예요. 그럼 밖에 가서 얼른 물로 헹구고 하는데 그 이빨도 깨지고 막 그랬다고요. 지금 우리가 구하는 게 분별이 돼야 됩니다. 꼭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세요. 그래야만 우리가 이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라 이 말 때문에 시험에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응답하시는 분이 누구냐 하는 거예요. 요거 중요해요. 응답을 누가 해주느냐. 자, 구하는 사람은 나죠. 그 응답은 누가 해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해주시겠죠. 내가 구하고 내가 응답 주는 게 아니잖아요. 응답은 하나님 주시는 겁니다. 이걸 잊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구하라 주실 것이라고 했는데 앞에서 제가 제대로 구해야 된다고 했죠. 그러면 제대로 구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주시는가? 내가 막 사람이 내가 좀 분별력이 부족해서 좀 제대로 구하지 못한 엉뚱한 것을 구했다고 칩시다. 나는 맞다고 생각해서. 그러면 하나님이 냉정하고 매몰찬 분이어서 너 잘못된 거 구했으니까 나 무조건 안 돼. 이렇게 하냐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 부모와 어린 아이를 잘 생각해 보세요. 애들이 막 엄마 아빠한테 막 엄마한테 이거 해달라고 막 떼를 쓸 때 있어요. 어린애들이 뭐 잘 모르니까 철없으니까. 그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계속 떼를 쓰면 그 다음 어떻게 합니까? 할 수 없이 얘 애가 구하는 걸 안 주고 다른 걸 대신 줘요. 그러면 애들은 철이 없으니까 다른 거 받으니까 또 마음이 풀어져가지고 때 안 쓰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 기도에 꼭 접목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막 나는 올바른 거라고 구했다고 했는데 하나님 볼 때는 지금 이상한 걸 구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하나님 넌 틀렸으니까 절대로 안 들어줄 거야. 이거는. 그렇게 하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구하라 주실 것이라고 했는데 분명히 했습니다. 구하면 준다 그랬어요. 그렇다면 이 구하라 주실 것이라 이 기도문 속에 우리가 꼭 넣어야 되는 문장이 있어요. 그래서 바로 내가 너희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이라고 하는 말을 넣어야 돼요. 다시 말하면 이겁니다. 구하라 내가 너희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겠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구하라 그럼 주실 것이요. 이 말만 기억하지 말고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가장 좋은 것을 내가 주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내가 기도하면서 내가 받고 싶은 것만 받으려고 하죠. 그래서 그걸 응답이라고 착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한테 하나님 내가 차가 한 대 꼭 필요합니다. 그래 기도했다고 쳐봅시다. 그래서 하나님한테 오래 가기 전에 차를 한 대 좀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기도했습니다. 근데 도중에 이 차 한 대를 얻게 될 상황이 되었어요. 근데 차를 얻을 수 있는 상황, 살 만한 상황이 딱 됐는데 그때 마음이 싹 바뀌어가지고 하나님, 요 소나타 말고 그랜저라고, 그랜저를 타면 좋겠어요. 이렇게 마음을 바꿔서 거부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해서 하나님 주셨는데 자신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고 그 응답을 거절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것을 또 우리가 많이 실수합니다. 우리는 기도해 놓고 자신이 응답자가 되려고 합니다. 응답은 하나님 주시는 건데 내가 응답자가 되려고 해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자신이 받아야 응답이다. 그렇게 딱 단정을 한다는 거예요. 내가 구한 것, 이걸 받아야 응답 받았다. 내가 구한 것을 받지 못하고 다른 거 받으면 이거 응답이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이가 엄마한테 10,000원 주세요 했는데 엄마가 10,000원 너무 커서 안 돼. 계속 거절하다가 하도 애가 때렸으니까 1,000원을 줬습니다. 그럼 내가 구한 것보다 9,000원 적게 받은 거잖아요. 그러면 이런 상황이 됐을 때 많은 교인들은 9,000원 못 받고 1,000원 받았으니까 아, 나 응답 못 받았다. 그렇게 생각한다고. 그게 틀렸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면 주신다 그랬는데 단서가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전체 상황을 볼 때 이 아이에게는 지금 10,000원보다는 1,000원이 주는 게 좋겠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1,000원만 딱 준 거예요. 근데 아이가 볼 때는 나는 10,000원 달라고 했으니까 현재 1,000원 받았으니까 나 응답 못 받았네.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잘못된 걸 구하더라도 내가 그동안 기도한 것을 완전히 깡그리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잘못된 걸 구하든 뭐 제대로 구하든 기도한다고 내가 시간을 들였을 거 아닙니까? 5분을 기도했든 10분을 기도했든 내가 기도를 했을 거 아니에요, 분명히. 하나님은 내가 뭘라도 구하든지 기도하는 그 시간을 귀하게 보세요, 분명히. 그래서 설령 내가 좀 비뚤어지고 잘못된 걸 구했다 할지라도 내가 기도하느라고 에너지를 썼고 그래도 하나님한테 매달린 이것을 완전히 무시하는 게 아니라 더 좋은 것으로 주신다는 거예요. 돌을 구했지만 돌을 주지 않고 다른 거라도 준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가장 좋은 걸 준다는 거예요. 나는 이걸 막 달라고 했지만 하나님, 야, 너 그거 아니고 이거 받아. 다른 거라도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초에 처음부터 우리가 올바른 분별해가지고 제대로 된 걸 구했으면은 좋지만 우리가 사람이잖아요. 사람이니까 분별력이 떨어지고 때로는 내가 잘못된 거 되게 좀 착각하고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고 완전하지 않으니까. 그런 상황에서 기도해서 하나님 볼 때 얘가 좀 엉뚱한 걸 구했다고 할지라도 내가 기도하는 그 시간을 하나님은 완전히 무시하는 게 아니라 너 기도했으니까 잘했다는 거야. 잘했다. 나를 찾고 내게 매달리고 구하고 했던 거 잘했다. 그러니까 내가 더 좋은 곳으로 줄게. 그렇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면 사실은 다 받는 거예요. 구하면 준다는 말, 그래서 응답이 맞는 거예요. 제대로 맞는 걸 구하면 그걸 받는 것이고, 잘못된 걸 구해도 하나님은 더 좋은 것으로 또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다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요, 못 받는 게 없어요. 다 받아요. 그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요즘 그런 게 아이들 학교 앞에 가면 뽑기가 있나 모르겠어요. 저 어릴 때 학교 가면요, 학교 앞에 막 이 뽑기 같은 게 있어가지고 막 요즘 없을 거예요. 막 주렁주렁 매달려 있습니다. 그 돈 10원 내면요, 그 뽑기 하나 딱 뽑아요. 뽑으면은 꽝, 대부분 꽝이지. 꽝이면은 못 얻지만 그 안에 뭐가 딱 걸려가지고 그거 받는다. 그 재미 때문에 학교 갈 때마다 꼭 들려가지고 10원 내고 뽑기 했던 적이 제가 기억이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100% 뽑기가 100%가 없어요. 자, 여러분, 우리 복권 샀을 때 100% 있습니까? 만약에 내가 복권을 샀는데 100% 다 된다 그러면 안 살 사람 누가 있어? 다 사지. 근데 복권이 100%가 없잖아요. 확률이잖아요. 확률. 매번 못 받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건 100%입니다. 못 받는 게 없어요. 내가 올바른 것을 구하면 그거 받죠. 내가 또 잘못된 걸, 내가 틀린 걸 구했죠. 그러면 틀린 걸 구했을 때 못 받냐? 하나님은 더 좋은 걸 주신다는 거죠. 그 결국 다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만큼 수지타사 맞는 좋은 것이 없다는 거예요. 구하면 다 받으니까. 못 받는 게 없어요. 얼마나 좋아요. 부모한테, 육신 부모한테는 뭐 달라고 하면은 이건 주고 저건 안 주고 이게 선택적으로 주냐 안 주냐 그렇게 하지만 하나님은 구하면 다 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성경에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성경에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렇게 말을 해놓은 거예요.
만약에 이거는 주고 내가 저건 안 줄 거야. 하나님 딱 이렇게 구선을 그어놨으면 어떻게 무엇인지 구하라 했겠습니까? 요것만 구해야 된다고 딱 단서를 달아놨겠죠. 하나님은 무엇이든 다 구하라 그랬어요. 왜? 인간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 사람이 분별을 잘 못하고 사람이 욕심이 있어서 잘못된 걸 구하기도 하고 사람이 연약하기 때문에 그걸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무엇이든 다 구해라. 내가 맞는 걸 구하든 틀린 걸 구하든 좋다. 욕심대로 구하든 다 구해라 그래요. 다 구하면은 내가 다 채로 걸려가지고 좋은 것만 내가 골라서 다 주겠다 그러는 거예요. 네가 돌을 구하든 뱀을 구하든 구해라. 내가 그러면 돌 대신에 내가 떡을 주고 뱀 대신에 생선을 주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다 모든 걸 골라서 좋은 것만 주시니까 기도하면 다 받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께 100을 구하면 100을 받고 1000을 구하면 1000을 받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1000을 구하고 10,000을 구해야지. 구하는 것대로 다 받으니까, 구하는 횟수만큼, 구하는 양만큼 받으니까 많이 구해야지, 많이. 일생 동안 하나님께 하나만 구하고 살 수는 없죠. 여러분, 야베스의 기도라는 책 유명한 책인데 거기에 나오는 유명한 예화가 하나 있잖아요. 그게 뭐 실제 누가 갔다 와서 한 얘기인지 모르지만 우리에게 좋은 교훈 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죽어가지고 천국 갔어요. 천국 가니까 베드로 사도가 나와가지고 그 사람을 이렇게 천국을 구경을 다 시켜. 그래서 여기도 가고 가고 다 천국 구경시켜주는데 저기 가보니까 창고가 하나 있어요. 창고에 가니까 선반이 있고 선반에 상자가 아주 그냥 선반에 상자들이 다 있는 거예요. 그리고 상자 앞에 이름이 다 적혀 있어요. 그래서 거기 가더니 천사가, 베드로가 그것만 보여주고 나가자 그래요. 저거 볼 필요 없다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보고 오지 말고 나가니까 너무 궁금해가지고 베드로 한번 보여달라고. 아예 안 보는 게 좋다고. 하도 때렸으니까 할 수 없이 그 선반에 자기 이름이 적혀있는 상자를 보여줬어요. 상자를 탁 열어보니까 그 안에 뭐가 들었냐? 온갖 보물 보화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고 그랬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말하기를 이 보물이 뭐냐? 네가 살아생전에 하나님께 구했으면은 내가 주려고 했던 그런 보물 보화인데 네가 구하지 않아서 그냥 이 상자 그대로 남아있는 거다. 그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굉장히 저는 의미가 있는 예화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일생 동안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 구하면 받을 수 있는 것들이 천 가지, 만 가지, 억만 가지가 있는데 근데 거의 많은 상당수 교인들이 하나님께 구하지 않습니다. 기도를 안 합니다. 그래서 내가 받지 못하고 하늘에 쌓여있는 복이 너무나 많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다 뽑아써야지. 자, 우리가 민생지원금 선불카드 다 받지 않습니까? 10만 원씩 다 받잖아요. 자, 10만 원 카드가 있는데 그게 쓸 기한이 뭐 3개월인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3개월 되기 전에 다 뽑아서 해야지. 어떻게 공짜로 준 돈 아니야. 그거 뭐 모셔놓을 필요 없는 거 아니야. 10원이라도 다 그냥 다 뺐어야지. 내 돈 못해서라도. 그거는 다 하면서, 어? 민생지원금 10만 원 준 거는 그 안에 있는 10원 다 뽑아가지고 깡그리 다 뽑아가 쓰면서 왜 하늘나라에 쌓여있는 복은 그거 뽑아 쓰지 않습니까? 왜 하늘나라에 엄청나게 많은 복을 모아 쌓여져 있는데, 복들이 쌓여져 있는데 왜 그 복은 내가 끌어다가 땡겨서 쓰지 않냐고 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 있는 카드에 있는 돈만 다 뽑아 쓰려고 하지 말고 하늘나라에 쌓여있는 그 엄청난 보물 보화, 나를 위해 나에게 주기 위해 주려고 쌓아놓은 보물과 보화들을 다 뽑아서 쓰세요. 이 사랑이 생겨요. 그래서 계속 기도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필요한 게 있잖아. 받고 싶은 게 있잖아. 되고 싶은 게 있잖아. 그럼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내 힘으로만 어떻게 이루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주신다고 그러죠. 구하면 다 주신다. 얼마나 좋아요. 꼭 제가 한 말 기억하셔서 여러분 하나님께 받고 싶은 건 다 있잖아요. 꼭 여러분 기도해서 응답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가 구하면 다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못 받는 게 없습니다. 구하기만 하면 되는데 그 입을 열어서 구하지 않아 받지 못하는 참 저희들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쌍해 주시고 우리가 이제 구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